안녕하십니까? 네, 앞에 큰 나무가 있고요. 많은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네, 옻나무입니다. 참옷입니다. 오늘은 옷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나무가 너무 커서 작은 나무로 가보겠습니다. 네, 알러지가 없다면 옷은 아주 좋은 약재입니다. 저도 옷을 탑니다. 그래서 만지지 못합니다. 옷은 다양한 방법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닭이나 오리에 넣어 고아 먹고요. 온물을 내서 마시고 또 장을 담급니다. 온물로 밥을 하고요. 청국장을 만들기도 합니다. 또 새순을 생쌈으로 먹기도 합니다. 네, 옷은 열매 모습이 물방울을 흘리는 형상이라 해서 약재명을 칠이라 합니다. 옻나무의 진, 즉 수지를 약재로 씁니다. 생칠은 쓰지 않고요. 말린 수지를 건칠이라는 약재로 씁니다. 보통 줄기 껍질, 가지를 약재로 이용합니다. 줄기 껍질과 가지에는 수지가 들어있습니다. 말린 수지, 즉 나무 껍질, 가지를 건칠이라 합니다. 맛은 맵고 쓰며 성질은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 열매는 말려서 차나 담금주로 이용합니다. 네, 이 참옷과 야생 개옷을 같은 약재로 씁니다. 그러나 약효는 이 참옷이 훨씬 좋습니다. 사 년 이상 자란 옻나무를 약재로 쓰는데요. 칠 년 이상은 되어야 좋습니다. 또 채취 시기에 따라 오월에서 유월은 초칠, 칠, 팔월은 성칠, 구, 시월은 말칠, 또 우르시월 독성이 약해지는 겨울에 채취한 것을 화칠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새싹이 트는 이른 봄을 피하고요. 연중 채취가 가능합니다. 네, 옻나무는 알러지 물질을 제외하면 다른 독성이 없고요. 산삼에 버금가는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참옷은 중국에서 도입된 나무입니다. 중국에서는 오천에서 육천 년 전 요순시대부터 약재로 이용되어 온 검증된 훌륭한 약재입니다. 네, 옷은 몸속에 뭉친 피를 흩어지게 하는 강한 파열작용이 있습니다. 몸속에 죽은 핏덩이를 녹여 배출하고요. 혈관벽의 노폐물, 또 오장에 축적된 노폐물을 깨끗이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피를 깨끗이 하고 어혈과 염증을 없애주며 강한 살균작용, 독소 배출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물질인 다량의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독성을 유발하지 않으면서 독성 물질을 차단합니다. 옷의 이러한 특성은 항암작용, 항바이러스, 항알러지, 항염증 활성이 강화됩니다. 네, 각종 암을 치료 예방하고요. 또 결핵, 위염, 위궤양, 늑막염, 골수염, 관절염, 신장염, 전립선 염증을 치료합니다. 당뇨와 지방간, 간경화에 효능이 있고요. 신장과 방광결석, 담낭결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옻나무는 월경 폐색, 몸속에 덩어리가 있고 아픈 증상, 또 풍한습으로 인한 사지마비, 몸이 굳는 증세에 효과가 있습니다. 피를 잘 돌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냉증에 좋습니다. 또 음식물이 소화되지 않고 위에 머물러 있는 적체에 효과가 있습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하며 발기부전, 전립선 질환 등 남성 질환에 좋습니다. 또 정력을 강화하는 강정의 약재입니다. 네, 옷은 골수를 생성하고요. 골수를 채워줌으로 골다공증, 골연화증을 예방 치료합니다. 또 근골과 관절의 통증, 신경통 같은 통증의 효능이 있습니다. 강한 살균 작용으로 헬리코박터균을 죽이거나 억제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손상된 위장벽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훌륭한 약성으로 인해 옷을 오래 이용하면 병에 걸리지 않고 힘이 생기며 몸이 가벼워지며 늙지 않는다고 알려진 약재입니다. 약재는 말린 나무 껍질을 하루에 십 내지 이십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네, 또한 보통 닭 한 마리에 말린 나무 껍질을 십 내지 이십 그램 정도를 넣어서 고아 먹으면 좋은데요. 껍질이 아닌 가지를 쪼개 말린 것은 더 많은 양을 넣어도 좋습니다. 혈압이 많이 높은 사람과 임산부는 복용하지 않고요. 꽃게나 계피는 함께 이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참옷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